안녕하세요, 개패입니다. 오늘 알아볼 복숭아는 천중도입니다. 천중도는 맛이 좋고 당도가 뛰어난 복숭아인데요. 팔월 중순부터 따는 복숭아입니다. 예, 요즘은 이제 복숭아가 당도가 많이 좋아졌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요즘에 먹는 복숭아는 거의 다 맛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천중도를 알아보려고 천중도를 갖고 왔는데요. 네, 안에 속살과 당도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는 지인분이 복숭아를 그렇게 물렁한 걸로 찍으면 당도가 당연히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천중도는 복숭아를 약간 딱딱한 복숭아를 가져왔습니다. 시중에서 받았을 때 거의 비슷한 상태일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며칠 정도 상온에 보관하시면은 그렇게 물이 이렇게 뚝뚝뚝 흐를 정도의 복숭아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당도가 더 올라갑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상온에서 보관했을 시 복숭아가 얼마만큼 당도가 올라가는지 일 일차부터 한 오 일차 정도까지 한번 해볼 생각인데요. 그건 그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숭아는 천중도 이렇게 하얀 복숭아고요. 이렇게 자른 단면 보면 물이 살짝 이렇게 보이시고요. 힘을 줘서 이렇게 하면 반으로 이렇게 쪼개지고 있습니다. 예전 중앙도는 힘을 줘서 쪼개지지 않고 바로 뭉그러지고 물이 쭉쭉 흐르고 그랬었는데요. 요건 이렇게 되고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천중도는 맛이 좋습니다. 그럼 당도를 확인해 보겠는데요. 요거는 좀 딱딱한 거를 가져와서 당도가 조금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맨 앞부분을 당도를 재면은 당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항상 중간 부분을 재고 있습니다. 음?
아, 역시 천중도는 좀 딱딱해서 그런지 이게 물이 나와야 잴 수가 있는데 나오지가 않고 있네요. 너무 딱딱한 거를 가져왔나 봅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전원을 켜시고 영점을 맞추고 측정. 가끔 이렇게 말을 안 듣는데요. 아, 십삼 점 삼 브릿지가 나왔습니다. 아직 이렇게 딱딱한 것 치고는 굉장히 좋은 브릿지가 나왔는데요. 요걸 상온에 조금 더 보관하면은 십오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